여러분들 이진관이가 벌벌벌 떠는 걸 보셨어야 돼요. 걔 약한 놈입니다. 그거. 진관이 그거 전문용어로 뭣도 아닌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근데 벌벌벌 떨었습니다. 우리 팀에 대적하는 놈들은 무조건 죽습니다. 이제 이진관이 놈은 죽었어요. 이거.
이에 대해 신인규 변호사가 상황을 정리해주는데,
가깝게는 변협에서 징계를 해야죠. 변호사협회에서.
변호사협회에서.
그게 지금 저는 가장 시급하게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 저 변호사들 뭐 아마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사실 김용현하고 잘못된 만남이에요.
어.
그러니까 김용현 입장에서는 내란 주요 임무 수행자, 그것도 충암고 직계 후배, 누가 변호해주려고 하겠어요.
예. 음, 음. 예.
사실은 국선 변호 써야 될 상황인데 저 지금 변호인단이 붙어가지고 서로 잘못된 만남인 거죠.
어.
어차피 김용현은 거의 무기징역에 가깝게 <laughs> 형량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망한 재판이고 뭐 할 말도 없지 않습니까?
어.
그런 차원의 김용현 입장에서는 누가 나를 변호해준다고 하니까 그게 좋은 거고, 또 저 변호인들 입장에서는 이 무대를 가지고 또 중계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 본인들의 정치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이 재판정을 정치 투쟁의 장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 지경까지 오는 건데, 그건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어. 예. 예.
현실의 상황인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사법부에서 가지고 있는 권한을 행사해서 이런 상황을 진압을 해야 되는데 진압이 안 되고 있다라는 게 지금 우리 사회에 또 내지는 사법부의 가장 큰 문제다.
그렇지.